하는데 친다. 이렇게 되구나. 다시 한번 타이밍을 한번 다시 맞춰볼게요.
바람이 불면은 분장팀께서 또 수정해 주셔야 돼서 고생하는 게 싫어서 여기서 이제 저는 이 빼빼 팔고 있습니다. 빼빼.
네, 안 말아도 마지막 해줘요.
로데의 빼빼.
야, 저 서준이 아니야? 오! 예, 예. 너 어딨어?
마지막 발
짜장면이랑 탕수육이랑 짬뽕 먹을
마지막 발 주먹 맞고 발 차고 넘어지고 달려들고. 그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어요.
우삼겹 짬뽕이랑 탕수육이랑 짜장면을 사이드로 두고.
저희 주먹부터 해주면 돼.
정상형 귀여워. 주시면 안 되세요.
나나나나.
바뀌었어요?
나 잘 타네? 나 잘 타요. 나 잘 타죠?
같이 가! 나 이거 잘 못 타!
빨리 와, 종이야! 나 지금 너무 신나! 나도 너무 신나!
나 뭐 잘못했어?
가보자! 가보자.
너무 많아.
그리고 이렇게 잡아서 이런 식으로 잡아서 던질 때 이렇게.
오, 잘한다.
진짜 잘한다.
밑으로 밀착해서.
You see that? Did you see that?
약간
너무 잘해. 찍었어요?
나 여기 좀 봐봐. 뭐 이런. 반응이 없어. 어? 장난해?
하나, 둘, 셋.
네, 됐어, 됐어, 됐어. 아니.
저희 확인해보고 슛으로 준비하겠습니다.
잘한다. 연예인 같은데요? 연예인 같아요. 야, 연기 진짜 잘하네. <laughs> 짜증나.
아, 딴 데로 이동하시죠.
고생하셨습니다. 아, 지금 약 올리는 것 같은데.
왜요? 닭발에 소주라도 먹지.
저희가 들어드릴게요. 아우.
파이팅! 많이 남은 것 같아. 됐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우리 오늘 1일이고 헤어진 지 1일.
여기까지 할게요.
슬퍼.
<laughs> 놀이기구 잘 타네. 놀이기구요? 진짜 좋아해요. 완전 좋아해요. 안 간 지 오래돼가지고 같이 가주실 분?
정말 맛있어요. 소세지의 육즙이 잘잘 흘러요. 빵이 보슬보슬 부드러워요. 겉면에 붙은 설탕이 달콤해요. 가끔 느끼함을 이 케첩이 잡아줘요.
사람 그렇게 쉽게 안 죽어, 중이야. 그러니까 여기 나한테 맡기고 빨리 가. 얼른 가, 얼른. 괜찮아. 어차피
이렇게 한번 크로스 돼도 괜찮겠다. 예.
될 대로 되라 인생 나 벌 받아도 상관없어.
좀 밀면은 조금 몸 밀고 했다가 약간 그러다가 <laughs> 간다.
응? 안녕!
예. 가면은 여기 대본에는 마지막에 뭐
안녕! 네, 가. 얼른 가, 빨리. 나 괜찮아. 아니. 나 괜찮아. 나 괜찮아. 어차피 될 대로 되라는 인생이었어. 나 벌 받아도 상관없어. 나 보지 말고. 가버려. 네, 안 돼. 그러다가 죽었으면 어떡해. 그러면 아니야. 나 벌 받아도 상관없어. 그걸 말이라고 해, 서정이. 제발.
중간에 끊기가 애매하네요. 그러니까 한 호흡으로 이렇게 가야겠다.
그러면은 바로 할게요.
한 테이크 더 해볼게요.
네.
어쨌거나 크로스가 돼서 중간에 끊기가 애매해서. 예. 그러고 나서 한 테이크만 더, 킵하고 한 테이크만 더 해볼게요.
네네.